이렇게 쭉 골목골목 다녀보니까 너무 예쁜 것들이 되게 많은데 요거는 이제 물고기 조형물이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밑에서부터 쭉 위에까지.
예, 예, 예. 이 물고기는 우리 동네 주민 중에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직접 붓을 이렇게
오, 예, 예. 아, 예,
물고기 지느러미 또 비늘 이런 것들을 예, 예, 예.
예. 아, 이거를 그러면은 뭐 이렇게 작품 하시는 작가님들이 만드신 게 아니고 어르신들이 직접 다 하나씩 다 그린 거.
우리 주민들이 만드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야, 그래서 이게 더 이게 의미가 있겠네요.
아주 잘하셨네요.
마치 커다란 전시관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사람들의 발길이 닿는 골목 사이사이마다 흥미로운 볼거리로 꽉 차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아주 특별한 골목을 발견했는데요.
야, 이거는 와, 이거 냄비인데 화분처럼 이렇게 또 이용을 했네요. 아니, 뭐 하는 곳이지? 예, 뭐 궁금한 거는 마을 주민들한테 물어보라 그랬으니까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 들어오니까 되게 신기한 게 많은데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생태공예 공방입니다.
생태 공예 공방.
네.
아니, 그럼 생태면을 이렇게 뭐 자연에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것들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네, 벌어진 뭐 나뭇가지나 열매 다 된.
예. 아, 그러면 여기 이제 요 만들어진 이것들이 다 버려진 안 쓰는 것들, 그죠?
네.
야, 뭐 어떤 걸 만들으신 거예요, 이거는?
아, 여기는 감천문화마을이라서 젊은이들이 많이 옵니다.
예. 예.
골목 다니면서 또 프로포즈 내지 사랑 고백 그런 것도 했으면 좋을 듯 해서 이 작품도 만들어 봤고요.
예. 아, 예. 예. 아, 프로포즈 웨딩 드레스를 입고, 예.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죠, 이거는?
마을 지도입니다.
야, 그렇게 설명하고 나서 보니까 예, 맞네. 예, 마을 지도네요. 아니, 근데 지금 방금 선생님 여기서 아까 전에 제가 들어올 때 뭐 만들고 계셨던 거예요?
네네. 아, 지금 조금 있으면 감천문화마을 축제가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체험 활동을 뭘 할까 하다가 솔방울로 이렇게 자그마한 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예. 아, 누구나 이렇게 또 체험을 다 할 수가 있네요, 그죠?
예. 네.
예. 6시 내 고향을 위해서 작품 하나만 좀 금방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네, 금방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거 해드릴까요?
아, 금방 돼요? <laughs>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번 축제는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함께 마을을 꾸밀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요.
네, 부산 들르시는 분들은 직접 참여하셔도 좋겠네요.
그렇죠.
잠깐, 요거만 붙이면 이제 끝나는 거죠?
네.
잠깐! 자, 그러면 <laughs> 요거를 제가, 예, 마무리는 제가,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저와 <laughs> 선생님이 만든 공동작품이다, 그죠?
네.
공동작품이에요.
네.
자, 저와 선생님이 만든 공동작품 6시 내 고향!
오.
우와, 너무 예쁩니다.
이야, 느낌이 있는데요.
오, 6시 내
참 숟가락을 잘 얹으시죠?
<laughs> 네.
고향.